로마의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가 노후를 보내기 위한 궁전이 있는 스플리트는 일명 황제의 도시로 불리운다. 카페와 레스토랑이 늘어선 리바거리부터 성벽을 쌓아 배가 궁전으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었다. 남문인 청동의 문을 지나면 만나는 지하궁전은 여름 궁전으로 쓰이다가 천구백육십 년 발견되어 현재는 박물관, 공연장으로도 사용된다. 열주광장은 황제가 회의나 행사를 주관한 장소로 열여섯 개의 대리석 기둥에 둘러싸여 있다. 광장은 대성당, 주피터 신전, 지하궁전 등과 연결되어 있다. 황제 아련실 입구 천장이 뚫린 커다란 돔은 훌륭한 음향 효과를 내 크로아티아 전통 아카펠라 공연이 열린다. 성 도미니우스 대성당은 황제 시신을 모시던 영묘 사원이었으나 황제 시신의 행방은 아직까지도 모른다. 서쪽 철의 문과 연결된 나로도니 광장은 중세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고 최초로 크로아티아어로 책을 쓴 마르코 마루리치 동상이 있다. 황금문 성벽 밖에는 조각가 이반 메슈트로비치의 작품인 크로아티아 어학사전을 만든 종교 지도자 그레고리우스 니니 동상이 있다. 오른쪽 엄지발가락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는 설이 있어 여행자들이 발을 쓰다듬고 간다.